In southern Elsweyr, what we once believed dead has returned.
안녕하세요, 하쭌입니다.
And his rage
천구백 개가 넘는 시월 첫째 주 스팀 할인 게임 중 스팀에서 최저가로 할인하는 추천 게임들과 무료 게임 정보를 모아봤습니다.
The time has come to reignite the fire
처음 추천드릴 게임은 십사 년에 출시한 엘더 스크롤 온라인입니다. 엘더 스크롤 온라인은 미국의 게임 개발사 제니맥스 온라인 스튜디오에서 개발한 판타지 MMORPG 게임입니다. 엘더 스크롤 파이브 스카이림에서 천년 전을 배경으로 아홉 개 종족과 여섯 개 클래스 중 캐릭터를 생성하여 메인 스토리 quest와 사이드 quest를 진행하며 다양한 제작 및 housing 등을 할 수 있는 상당히 자유도가 높은 게임입니다. 매칭 시스템을 이용한 사 인 및 십이 인 던전 플레이가 가능하고 PVP 배틀그라운드에는 데스매치, 깃발 쟁탈전, 점령전이 있습니다. 게임 본편을 사시면 모로윈드 챕터가 함께 포함되어 있으며 올해 오월에 출시한 그레이무어 네 번째 챕터까지 출시된 상태입니다. 최근 업데이트 정보를 살펴보면 팔월 말 새로운 사 인용 던전 두 개와 스카이림의 다크하트 스토리라인, 그리고 새로운 기어 세트와 housing 도구 등이 추가되고 버그 수정 및 성능 향상을 진행한 스톤선 디엘씨 팩과 스물일곱 번째 업데이트를 진행했습니다. 게임의 장점으로는 재미있고 매력적인 quest들과 서사시를 떠올리게 하는 드래곤과의 전투를 꼽을 수 있으며 다양한 housing과 아름다운 음악으로 좋은 평을 받았으며 스팀 유저의 평균 플레이 시간도 사십 시간이 넘는 높은 중독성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시아 서버가 없어 한국에서 하기에는 조금 불안정한 서버와 부족한 타격감의 전투는 아쉽다는 평입니다. 엘더스크롤 온라인은 스팀 정가 이만 이천 원 게임인데 이번에 삼 개월 만에 최고 할인율로 다시 할인을 하여 시월 칠일까지 육십 퍼센트 할인된 최저가 팔천팔백 원에 구입 가능하며 스카이림을 배경으로 하는 그레이무어 확장팩도 오십 퍼센트 할인된 이만 이천이백오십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The resurrection of the Great House would mean the end of Skyrim. Perhaps even Tamriel itself.
참고로 출시 후 이번 할인까지 월평균 일 점 일 퍼센트 할인율을 보이는 할인율 방어가 잘되는 게임으로 기다리시던 게임이라면 지금 구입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추천드릴 게임은 십구 년 작년에 출시한 My Time at Portia입니다. 십팔 년 early access로 출시 후 십구 년 정식 출시한 My Time at Portia는 중국의 게임 개발사 파디아 게임즈에서 개발한 샌드박스 Simulation RPG 게임입니다. 아버지가 남긴 공방이 있는 포샤 마을에 찾아간 주인공은 재료를 채굴하고 모아 공방에서 필요한 물건들을 제작하고 농장을 운영하여 작물과 가축을 키울 수도 있고 마을 주민들과 교류하며 퀘스트와 스토리를 진행하는 방식의 게임입니다. 주민들에게 선물을 주는 등 다양한 상호작용을 통해 친해지면 각 캐릭터별 더 많은 퀘스트를 수행할 수 있고 더불어 데이트와 결혼 및 아이도 낳을 수 있습니다. 레벨을 올려 생존, 생활, 커뮤니티 관련 스킬을 올릴 수 있으며 또한 유적이나 던전에서 탐험, 전투를 할 수 있고 계절마다 열리는 축제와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최근 업데이트 정보를 살펴보면 칠월 말 캐릭터별 새로운 side quest가 추가되고 버그들을 수정한 업데이트를 진행했습니다. 게임의 장점으로는 다양하고 계절마다 정기적으로 열리는 이벤트와 매력적인 스토리를 꼽을 수 있으며 넓고 아름다운 세계와 할 일이 많은 다양한 게임 플레이 방식으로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부족한 한글 번역 상태와 긴 로딩 시간은 아쉽다는 평입니다. My Time at Portia는 스팀 정가 삼만 천 원 게임인데 이번에 삼 개월 만에 최고 할인율로 다시 할인을 하여 시월 육일까지 육십 퍼센트 할인된 최저가 만 이천사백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참고로 출시 후 이번 할인까지 월평균 이 점 구 퍼센트 할인율을 보이는 게임입니다.
As I take this road of
다음 추천드릴 게임은 십구 년 작년에 출시한 Sniper Ghost Warrior Contract입니다. Contract는 폴란드의 게임 개발사 씨아이 게임즈에서 개발한 Sniper Ghost Warrior 시리즈의 네 번째 작품인 잠입 암살 FPS 게임입니다. 이번 작에서는 군인이었던 전작과 달리 살인 청부업자로 플레이하게 되며 시베리아를 배경으로 하는 다섯 개의 맵에서 스물다섯 개 살인 미션을 수행하게 됩니다. open world였던 전작과 달리 미션별 오픈형 sandbox map으로 변경되었으며 난이도는 삼 단계로 미션별 선택이 가능한데 난이도별 적의 무기 위력과 적의 탐지 거리가 변경되는 방식이며 조준경에 표시되는 거리와 바람을 고려하여 저격을 하게 되는데 총이 흔들리지 않게 숨을 참을 때 기력을 사용하게 되는 방식입니다. 무기에는 저격형 주무기와 근접형 보조무기, 피스톨 형태의 휴대 무기가 있으며 적을 유인하는 유인 탄환과 추적 탄환 같은 특수 탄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Sniping mechanics allows you to line up the perfect shot, taking into consideration elevation, wind, bullet drop.
그리고 잠입 액션을 통해 적의 뒤에서 암살을 하거나 신문을 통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게임의 장점으로는 정밀함이 필요한 사실적인 저격 메커니즘과 정확한 사격을 했을 때 총알 액션을 꼽을 수 있으며 또한 저격만 있는 것이 아닌 근접 전투 및 사격 액션을 즐길 수 있는 점과 매우 디테일하고 훌륭한 배경 비주얼로 좋은 평을 받았습니다.
A vast selection of sniper rifles, assault rifles, pistols. Alone in enemy territory.
하지만 형식적이고 상세하지 않은 임무 브리핑과 경로 찾기가 어려운 너무 크고 분산된 맵, 그리고 일관성이 없는 적의 에이아이는 아쉽다는 평입니다.
You must act quietly, lethally.
Sniper Ghost Warrior Contract는 스팀 정가 삼만 천 원 게임인데 이번에 이 개월 만에 최고 할인율로 다시 할인을 하여 시월 육일까지 사십 퍼센트 할인된 최저가 만 팔천육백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Complete. Recon your surroundings. Gain tactical advantage. Become
참고로 출시 후 이번 할인까지 월평균 삼 점 구 퍼센트 할인율을 보이는 게임입니다.
deadly Your last resort. Execute targets. Gain rewards. Buy new gear. And develop your skills.
금주 무료 게임 소식입니다. 먼저 에픽스토어에서 정가 이만 오백 원에 오픈크리틱 스코어 칠십칠 점을 받은 건설 경영 Simulation 게임 RollerCoaster Tycoon 쓰리 Complete Edition을 시월 일일까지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며 정가 만 삼천오백 원에 메타스코어 칠십사 점을 받은 퍼즐 Adventure 게임 Pikuniku를 시월 이일부터 팔일까지 일주일 동안 무료로 제공 예정입니다. 관련 링크는 아래 영상 설명에 있으며 이후 추가되는 무료 게임은 커뮤니티 게시물을 이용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스팀 추천 할인 게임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